제가 어린이였던 시절에는 노키즈존이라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어느 순간부터 노키즈존이 점점 생겨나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제 행동 반경 안에도 생기기 시작해서 저는 근데 그게 아주 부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어떤 어린이들이 때때로 부주의하다고 해서 모든 어린이들을 출입을 금하는 것 자체가 혐오의 한 방식이라고.
아이들이라고 해서 한 명 한 명 다 개인이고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 한 명이 똑같은 걸 보더라도 어떻게 반응하고 또 어떻게 애들끼리의 그런 대화도 엿듣고 싶고 또 학 배우들이랑 우리 스태프들이랑 같이 상호작용하는 것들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.
저희는 무감하게 넘어갔던 것들도 상상의 단초로 쓰고 절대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보면서 아, 이 아이들이 저희 극을 보면서 그런 거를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또 아이들이 공포를 느끼는 지점도 생각보다 스펙트럼이 다양하더라고요. 누구는 CCTV가 무서웠고, 누구는 전혀 이 식당을 믿지 않았고, 그런 결을 어떻게 좁혀가고 아이들이 불편하지 않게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탐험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.
선생님도 많고 친구들도 많으니까 너무 재밌어서 엄청 행복해요.